슈런컨 천연 자연 우풀무늬 독일 수입 송아지 가죽입니다. 오프식 무지퍼로 리폼했습니다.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. 이 가죽은 프랑스 명품 브랜드 에르메스사에서 핸드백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최고급 가죽입니다. 이 가죽으로 만든 핸드백 구입하려면 몇백에서 몇천만 원 줘야 됩니다. 왜 성경책은 가격이 싸야만 합니까? 라스텔라 북스 파스카 김영주 장인은 성경책의 명품만을 선언하고 한 번 사면 평생 보는 성경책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기도하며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면지도 수입 면지, 미국에 수입한 면지입니다. 질긴 면지를 써야지 책이 터지지 않습니다. 생명의 말씀사 큰 글자 성경 새 책을 뜯어서 리폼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